구독. 아, 근데 제가 옷을 갈아입고 오긴 했거든요? 근데 막 그렇게 에치치도 아니에요. 기대하시면 안 돼요. 크리스마스니까 기념으로 같이 선물 푼다라는 느낌으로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안녕. <laughs> 아, 안녕. 약간 요, 요런 느낌이거든요. 아, 이상해. 아, 이상해. <laughs> 맨날 하지마. 맨날 느낌 이상해.
산타복은 없나요?
산타복이요? 아, 이건 있다. 망토는 있어. 하면은 아, 크리스마스. 아, 이거 말고 망토 하나 더 있는데 그러면 망토를 골라줄래요, 님들? 망토가 밖에 하나 더 있거든요? 얘가 이제 이번에 온 망토인데 이렇게 뒤에가 고양이 귀처럼 이렇게 모자 있거든요? 이게 모자 쓰면은 방송에는 안 보여. 그러면 선물 좀 까볼까요? 선물 까고 케이크 보여줄게요. 케이크 진짜 예쁜 거 사왔어요. 그러면 크리스마스 선물 언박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! 자, 우체국 소포로 온 피규어입니다. 오! <gasps> 짜잔! 오! 짜잔! 설백 에디션! 과연 모습은? 짜잔! 멋진 고퀄리티의 수제 피규어입니다. 와! 개쩔잖아. 오. 오. 이렇게 한 게 맞나? 아, 요런 모습입니다. 정말 놀랍게도 이번 에디션은 이렇게 봉투를 교체할 수 있어요. 아, 됐다! 와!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항상 이쁜 피규어 만들어주셔서 아, 고맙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은 크리스마스를 선물을 보내주신 또 다른 시청자분이 계셔서 그것도 한번 가져와 볼게요. 근데 이게 박스를 두 개를 보내주셨는데 일 번 박스가 있고 이 번 박스가 있거든요? 상자를 여는 순서는 상관없다고 하셨는데 그래도 일 번부터 뜯는 게 좋다고 하셔서. 뭐지, 이 신문지는? 뭐가 이렇게 많아? <laughs> 뭐야, 뭐가 이렇게 많아? 와, 아니 키보드를 되게 많이 보내주셨네? 그냥 장식용 키보드래요. 음.
오! <gasps> 아니! 제레 키캡이야! 스타레일! 아, 감사합니다. 이거는 뭐지? 얘도 키보드 같은데. 아, 이- 여기다 끼우신 거예요? 아, 우와! 대박이다. 우와! 아니, 이, 이런 게 가능해?
짜자잔.
우와! 제레 에디션이에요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이쁘게 쓸게요. 어! 소음도 안 나. 와, 완전 저소음이에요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헐, 뭐야? 로스트아크! 아니, 굿즈 이거 어디서 났어? 로스트아크 굿즈! 배지도 있고, 이렇게 이것도 있고. 아, 모코코 펜이 너무 귀엽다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다음은, 아니, 로아가 몇 개야? 스티커도 있고. 아, 우산! 밤하늘 우산인 것 같아요. 밖에서 저 우산 들고 다니면 설백? 헉! <laughs> 집에서만 써야겠다. <laughs> 너무 이뻐. 아니, 진짜 이쁘다. 진짜 깔끔하다. 아, 감사합니다. 진짜 잘 쓸게요. 헐! 뭐야! 이거 내가 갖고 싶다고 했던 팜레스트! 아, 이거 진짜 옛날에 갖고 싶다 그랬는데? 헉, 감사합니다. 구름 모양 팜레스트! 이거를 살려면 키보드를 사야만 이걸 가질 수 있었거든? 아니, 이거 어떻게 구했대? 아, 감사합니다.
저거 그냥 십일 번가에 단품으로 팔던 때요.
진짜? 왜 라떼는 안 팔았지, 그렇게? 이제 두 번째 박스가 있어요. 두 번째 박스도 가보겠습니다. 으, 짜짜짜짜짜. 아이고, 아이고. 뭐? 뭐? 원시!
짜자잔.
특별 기념 패키지 삼 주년 일러스트 포스터 에이포 일 종, collect 바인더 일 종, 홀로그램 포토카드 육 종, 일러스트 티켓 일곱 종. 와, 아니 이거 어떻게 구하셨대? 씨, 메, 메이플 스토리. <laughs> 검은 마법사. <laughs> 근데 이거 원신은 제가 나중에 혼자 뜯어볼게요. 이거 테이프 너무 아까워서 나 혼자 볼래. 메이플은 뜯어도 돼. 오. 오. 짜잔. 겁만은 없습니다. 근데 없는 게 더 이쁜 것 같아요. 짜잔. <laughs> 멋있다.
헐, 대박. 아니야! 아니야, 피규어!
짜자잔.
와, 렌고쿠. 감사합니다. 다 너무, 너무 이뻐요. 방종하고 있다가 잘 정리해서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유, 너무 잘 받았습니다. 구독해줘. 제가 여러분들이랑 같이 와 크리스마스 이거 하려고 케이크를 준비해 왔거든요. 짜잔! 예쁘죠? 짜잔! 예쁜 크리스마스 기념 케이크예요. 면치기 되냐고요? 그런 거 아닙니다. <laughs> 어, 면이 붙어있는 게 아닙니다.
되게 맛없게 생겼어요.
야, 맛없게 생겼다니. 얼마나 예쁜데. 근데 라이터가 없어. 자, 편집자님 여기 불 붙은 걸로 씨지 연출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
라이터 주머니에 있는 거 아닌가요?
아, 주머니에? 아, 주머니에 라이터가 있겠냐. 하나, 둘, 셋.
한 손으로 케이크를 들다니 강해졌다 설백.
알통 보여? <laughs> 나 먹으려고. 나 이거 첫 끼야. 아, 너무 아까워. 어떡해. 그래 잘라야겠지? 음, 음. 옷, 옷, 미미. <laughs> 맛있어. 음, 초코가 되게 진해. 부드러운 브라우니. 먹을래? 안 먹는다고? 응, 그럼 내가 먹지 뭐. 배도 찼으니까 이제 케이크를 정리하고 가면 한번 잠깐 쓸까요?
짜자잔.
그거거든요? 귀엽죠? 이, 이거 안 보이겠죠? 괜찮겠죠? 절대 안 보이겠죠?
아니, 눈이 저렇게 멀어요?
아, 당연히 눈 위치에 없죠. 제가 어떻게 물고기도 아니고 눈이 이 위치에 있어요. 이렇게. 이거 가면이잖아요. 근데 착용을 하면 카메라를 누가 올려줘? <laughs> 앞이 하나도 안 보이는데. <laughs> 아, 이게 맞나? <laughs> 아, 할 수가 없어.
귀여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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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
아니, 왜 이리 부끄러워하는 거야, 크.
아니, 얼굴이 안 나오는데 부끄러워. 이거 이상해.
저 얼굴 되게 하얗죠? 그리고 저 얼굴 좀 동그랗게 생겼어요. 그리고 턱이 좀 길어요. <laughs> 채팅창 보고 있어.
채팅창 잘 보임?
내 눈으로 보고 있어요. <laughs> 요, 요만하게 빈틈의 실로 보고 있어요. <laughs> 나 안에 마스크도 썼어. 짠. 아, 근데 맨날 이제 아래만 보여주는 옷을 사서잖아요. 근데 이제 가면이 있으니까 이런 것도 보여줄 수 있어서 모자 귀여운 거 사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여줄 수는 있겠다, 잠깐. 이목구비가 이쁘시네. 아예 감사합니다. 근데 님들 뭔가 가면 보면 볼수록 익숙해지지 않아요? 점점 내 얼굴 같지 않음? <laughs> 약간 그거 있잖아요. 그 진우님도 가면 보면은 점점 진우님이 그 가면 이미지랑 똑같아지는 그 느낌이 있잖아요. 약간 그런 것처럼 <laughs> 점점 약간 이미지가 비슷해지는. <laughs> 듀란보다 이게 낫다예요. 듀란이 개 편하다예요. <laughs> 버추얼이 겁내 편하다예요. 진짜 지금 죽을 것 같다예요. <laughs> 서 있는 모습도 잠깐 보여주고 싶긴 한데. 벗으면? 안 보여. <laughs> 안 보여? 근데 진짜 이런 방송은 처음 해보는 듯. 나에게는 굉장히 큰 새로운 도전이었달까. 아, 나 하품하는데 나도 모르게 내 입을 막았어. 아! <laughs> 얼굴이 지금은 제가 모자로 가려서 이렇게 계란형인데 사실 원이에요. <laughs> 제가 완전 둥근 얼굴이거든요. 이게 이제 헤어의 중요성. 이거 벗으면 이렇게 돼. <laughs> 그러면 우리 다 같이 크리스마스도 맞이했으니까 저는 이제 숨을 쉬기 위해서 저도 이제 헛
어?
으짜짜 으짜짜 으짜짜. <laughs> 야!
어?
왜 안 올라가? 아, 이상해! 안 올라가! 아무튼 저 이제 숨 쉬러 가겠습니다. 다들 마스크 설백 안녕. 다음에 또 만나.
설튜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.